뭐야, 실제 사건을 기반하고 또?
무서운데, 이거.
뭐라는 거야? <laughs> 으이, 아, 후.
야, 빵 좀비다. 개무서워.
<laughs> 개 귀엽네.
아니, 빵 좀비 뭔데? 빵 좀비 배고파 보이는데 뭐 어떻게 해보래.
어떻게? 어떻게?
양상추를 집으세요.
양수 잡아.
이제 도마 위에 가져다 누르세요.
어떻게 놨어?
스페이스.
아니, 도마에 갖다 놓으라고.
도마 위에 어떻게 갖다 놔? 아, 도마 위에 어떻게 갖다 놓는데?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거기다 놔줘. 오케이.
아, 이게 팀플로 하는 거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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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양상추를 다져야 한대.
다져볼게.
아, 왼쪽에 칼이 있잖아, 보성아. 아니, 너 여기 칼이 바로 옆에 있는데 거기까지 가냐? 양상추를 걷다 올려놔야 하는 거 아닐까?
여기도 칼 있어.
양상추 다져, 그러면.
어떻게 가져?
다지기 왼쪽 컨트롤 누르면 다져진대.
아.
<laughs> 오케이, 나 줘, 나 줘.
저기 가져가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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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laughs> 훌륭해. 서둘러서 서빙하자는데? 여기요.
주세요, 주세요, 빨리. 오케이.
여기.
네, 주세요, 주세요.
<laughs> 오케이, 서빙. 오케이. 야, 자.
근데 하는 게 뭐야? 음식을 갖다 주기밖에 안 해.
<laughs> 접시. 접시에 두래.
아, 접시에 두라고? 오케이, 오케이. 접시 주세요, 접시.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건 내 역할이야.
여기 토마토 양배추요.
뭐야. 아, 뭐해? 뭐야.
뭐해? 아, 식빵들 들어와서 우리 먹겠네.
훌륭한 요리를 선보였다는데, 우리가?
그래?
반했대, 좀비 식빵이. 씨. 반했어?
뭘 확인이야.
E 누르면은, 아, 이게 사람들이랑 그 멀티할 때 저거 다 하는 거구나.
감정 표현. 빠른 이동이 왼쪽 Alt. 오, 개빨라. 오! 방구 낀다. 왼쪽 Alt 누르면 방구 껴. 뭐야, 이거. 만들라는 거야, 이거? 주문 들어온 거야?
만들어. 만들어.
야, 주문이 들어온 거 같은데.
아, 접시 가져와.
그거 가져서 이제 넣어, 접시에. 접시에 놔야지, 접시에.
했어.
아니, 왼쪽 위에 레시피 하나, 이거. 오케이. 그 다음에 양상추 하나.
어머나.
양상추 하나.
네.
<laughs> 양상추 하나.
뭐야, 뭐야. 시간이 없대, 시간이 없대. 하나 했어, 하나 했어.
우리 일단 못 깼어. 아니, 우리 일단 못 깼다고. 아니, 개 많아, 주문이.
아, 뭐 얼마나 먹으려고 난리를 치는 거야? 아, 이 접시는 왜 주는데?
접시는 미리 갖다 놓는 거야.
아, 가래, 망했어.
<laughs> 아, 오늘 장사 안 해요. 아, 재료 소진이야. 존나 바쁘네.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니, 주문을 하나씩, 한 명씩 해야 할 거 아니야. 아, 좆됐네. 아, 얘 뭐라 하겠다.
오, 왜, 오, 오.
뭐야, 나 자동차 있어. 어, 평화로워. 마음이 평안해져.
인정.
오, 좀비 식빵. 야, 좀비 식빵 차로 차버려. 초밥시티 어때?
가보자.
오, 잡힌 거 같은데? 아닌가?
다른 사람들도 와야 돼?
2대2인 거 같은데. 누가 더 장사 잘하냐야. 그거 안 봤어?
뭐?
<clears throat> 그 요리왕? 요리왕 비룡. <laughs> 지금 요리왕 비룡이잖아. 야, 안 잡히네.
10초 남았어. 정민이 이런 게임 안 좋아해요. 정민 싸워야 돼요. 막, 아니면 키우던가 뭐. 올데이다.
어, 뭐야.
미친 요리를 보여줘. 뭐야, 뭐야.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는데?
뭐야? 캐릭터를 내가 옮겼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안 돼.
아, 캐릭터 옮기는 거 shift 눌러.
시프트? 아, 오케이. 일단 새우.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laughs> 그냥, 오지게 다져야 하는데?
하나 나가요.
어떻게, 어디에 내보내? 야, 내보내는 곳이 어디냐고.
뭐야? 음식을 던졌어!
아니, 아, 여기구나. 하나 나가요. 접시가 필요하다고? 오케이, 오케이. 개어려워. 진심 개어려워. 밥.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진짜 개어려운데, 그냥? 미쳤다. 밥 스틸해, 얘 거. 방해할 수 있어.
뭐야? 환상의 요리를 만들어주마. 밥 나가요!
아, 이거 밥을 남의 걸 스틸한 게 안 되네. 개어려워, 미친. 아니, 왜 안 돼? 안 나진다는, 왜 안 나지는 거야, 밥이? 뭐야, 저 통은? 안 되겠다. 내 거 다 뺏어.
혼자 뭐해? 아, 꺼져! 남의 주방 와서 난리야. 꺼지라고. 꺼지라고. 아, 접시가 없어, 근데. 접시 가져가야지.
망가뜨려. 나 마이너스 37점이야. <laughs> 길막아. <laughs> 꺼져, 접시 뺏어.
아, 꺼지라고! 내 거라고! 캐리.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